예, 안녕하십니까. 예레미야서 삼 장 십육 절부터입니다.
והיה כי תרבו ופריתם בארץ בימים ההמה נאום אדוני, לא יאמרו עוד ארון ברית אדוני, ולא יעלה על לב, ולא יזכרו בו ולא יפקודו, ולא יעשה עוד.
והיה, 그리고 하야는 있었다, 되었다 이지만 앞에 베가 세바가 와 있는 베, 바브가 와서 앞에 시제를 따라갔거든요. 그래서 어, 있으리라. 예. 주님께서 완료형으로 말씀하지만 어, 주님의 말씀은 성취될 것이니까, 그렇죠? 성취될 거니까 완료형으로 말씀하시는 거죠. 예. והיה 음, 되리라. כי 그때에 תרבו, תרבו는 רבה, 예, רבה는 많다란 뜻이죠. 많다, 또 증가하다, 어, increase하다, multiply하다. 그리고 ופריתם, 예. 음, פרה는요, 그, 그 열, 그 열매 맺다는 פרי잖아요. 그렇죠? פרי, 그 근데 해가 오면 פרי 이제 요드, 그 요드 말고 해가 오면은 פרה 열매를 맺게 되다. 그래서 번성하다, 어, 많아지다, 음, fruitful하다. 예. 그러니까 늘어나고 어, 번성하다. 예. 할 때에 בארץ 땅에서 בימים ההמה, 예. 바 어, 바는 전치사고요. ימים은 날들이죠. 예, 시대의 날들의 어, 때에 음, ההמה 어, 그, 그 날들이죠. 그 날들. המה는 어, those, 예, 그 날들에 할 때에 נאום אדוני 주님의 말씀이니라. לא יאמרו, 어, לא יאמרו 그들이 말하지 않으리라. 예, אמר에서 앞에 요드 붙고 뒤에 우가 붙어서 그들이 어, 말하리라 됐죠. 그래서 그들이 말하지 않으리라. לא יאמרו עוד, עוד는 다시, 뭐 더 이상, 예, 계속해서 이런 뜻이죠. עוד. 그래서 더 이상은 עוד, 더 이상은 말하지, 그들이 말하지, יאמרו 하지 않을 것이다. לא. 어, ארון, 음, ארון ברית אדוני. 예. ארונ은 그 법궤죠, 법궤. 예.
그 사람의 이름 아론은 아하론이고요. 예. 예, 그다음 아론은 아론이죠. 예, 아론은 법궤. 그래서 법궤 ברית, 어, 법궤 ארון ברית אדוני 주님의 어, 법궤를 말하지 않을 것이다. 또 왜, 또 לא, 어, יעלה על לב, 어, 그리고 마음에 예, לב는 하트, 심장도 되고요. 예, 마음도 되죠. 그래서 심장에 마음에 יעלה, עלה는 어, 올라가다죠. 예, 올라가는데 마음에서 올라가는 거니까 마음에 생각나다, 떠오르지 않을 것이다. 예. 더 이상 어, 어, ארון ברית אדוני가 이제 생각이 안 난다. 예. 음, 이제켈루, 이제켈루, 이제켈루는 자하르에서 왔고요. 자하르에 앞에 요드 붙고 우가 붙었네요. 그렇죠. 그래서 음, 그들이 생각할 하지를 아, לא 않을 것이다. 뭐 그것에 관해서 어, יזכרו בו 그것을 생각하지 기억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ולא 예, 그리고 פקדו פקדו 예, פקד의 앞에 요드 붙고 우가 붙고 해서 또 פקד하지 않을 것이다. פקד는 어, 헤아리다라는 뜻이고요. 또 방문하다라는 뜻이죠. Attend, visit, muster, appoint. 예, 군대도 모을 때도 פקד, 심판할 때도 פקד, 벌 줄 때도 פקד. 예. 팍 때렸다. פקד, פקד. 그래서 벌 주다. 예. 때리려고 방문했다. 그래서 פקד. 예. 그래서 방문하지 פקדו 하지 않을 것이다. 또 לא 예, עשה עוד 더 이상 만들지를 음, 만들어지지도 않을 것이다. 예, 예, 니팔형이네요. 예, 아스, עשה는요 만들다죠. עשה. 음. 그래서 עשה에 요드가 붙어서 이제 예 아세 만들어지지 그것이 만들어지진 않을 것이다. 예. 예, 그렇습니다. 십칠 절. 예.
בעת ההיא יקראו לירושלים כיסא אדוני, ונקבו אליה כל הגויים, לשם אדוני לירושלים, ולא ילכו עוד אחרי שרירות לבם הרע.
בעת ההיא יקראו לירושלים כיסא אדוני, ונקבו אליה כל הגויים, לשם אדוני לירושלים, ולא ילכו עוד אחרי שרירות לבם הרע.
십칠 절. 예. בעת 때에 ההיא 그 때죠. ההיא 그 때에 בעת בעת에 יקראו 예. קרא에서 이 붙고 우 붙었네요. 그쵸? 그들은 부르지를 않을 부를 것이다. 그때에 부를 것이다. 리 그 다음에 루샬라임, 예, 예루살렘이 리루샬라임, 예루살렘을 레, 예루살렘을 뭐라고 가라 하냐면요. 어, כיסא אדוני, 예, כיסא אדוני라고 부를 것이다. 음, כיסא는 보좌죠, 보좌, 보좌, 의자, 예, 왕자, 왕자에 앉았다 할 때 כיסא, 예, כיסא. 우리는 그 뭐라고 하죠? 용, 용자라고 하나요? 용상, 야, 용상. 이 용상이라고 부르죠. 그, 그쵸. 왕의 그, 우린 용을 좋아하잖아요. <laughs> 한국 사람들 용. 근데 이 כיסא, 예. 키가 커 보이고 세 보이는, 예, כיסא, כיסא를 보좌죠. 예, 그 의자. 근데 예루살렘, 예루살렘의 כיסא אדוני, 주님의 보좌라고 부를 것이다. 그리고 왜 נקאו, 니, 아, נקבו, 니케, 이게 נקבו 되네. 그쵸? 아까 נקבו라고 불렀죠. 예. 잠시만요. נקבו, 예. 앞에 바브는요, 이게 바브가 중, 중복점이고요. 뒤에는 우거든요. 예. 여기 보시면 더블유더블유 돼 있죠. 중복점. 예. 니, 그 바브가 두 개, נקבו, 예. 예, 하여튼, 예, קוה. קוה는요, קוה는 소망하다. 그 다음에 wait하다. 아, 그리고, 어, 음, 모여들다. 예. 그래서 기대하다. 예, קוה. 예. 가봐야지. 이런 <laughs> 예루살렘에 가봐야지. 예, 가봐야지. 소망. 아, 한 꼭 가봤으면 좋겠다. 예. 예루살렘에 못 가보신 분들이 많죠. 예. 저도 못 가봤습니다. <laughs> 가봐야지. 가봐. 예.
נקבו, נקבו, נקבו 모여들 것이다. 음, 왜냐? 어, כסא אדוני이기 때문에. 예. אליה 그곳에, 예. 하는 여성 접미어죠. 그래서 그곳에 예루살렘이 여성형이니까, 예, 예루살렘. 그래서 그 예루살렘으로 모여들 것이다. כל 모든 הגויים 나라들이 한 하, כל הגויים 아, 모든 민족들. גוי는 나라도 되고 민족들도 되죠. 나라 없는 민족도 많잖아요. 그렇죠? 예. 예, 모든 민족들, 예, 대한민국도, 예, 저 북한 사람들도 이제 어, 가봐야 되죠. 가봐야죠. 예, 소망을 가지고. 그리고 또 לשם 이름 이름으로 אדוני לשם אדוני 어, לשם אדוני לירושלים 어, 예루살렘 이름으로 어, 잠시만 해석이 어떻게 되죠? <laughs> 제가 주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에 모이고 라고 했네요. 그리고 ולא 또 ילכו, 예, ילכו는 아, ילך는 הלך죠. הלך에서 해, 해 빠지고 요드 붙고 어, 그 다음 카프 있고, 그쵸? 예, 카프에서 우가 붙고, 그래서 그들이 어, 걸어갈 것이다. 예, 걸어갈 것이다. עוד 다시 한번, 예, 다시 뭐 어, 로가, 아, 근데 이게 로가 앞에 붙었으니까 다시는 됐네, 그죠? לא, לא עוד니까 더 이상은 않을 것이다. אחרי, אחרי는 אחר, אחר는 after죠, after, 그쵸? אחר, אחר 쫓다, 우상 쫓다, אחר. 근데 그 어떤 마음이냐면 이제 שרירות, שרי, שרירות네요, 그쵸? שרירות, שרירות는요, 이게 보면 firmness, stubbornness, dictate, 예, 다스리다라는 뜻이다. 독재하다. 그러니까 완고하다. 예. 앞에 שר가, שר가 그거잖아요. 방백, 두목, 두령, 두령의 마음이겠죠. 그렇죠? 두령의 마음. 음. 그럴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예. 예, 죄송합니다. שרירות, 하여튼 이거, 이 두 지도자의 그 독재자의 마음, 예. Dictate 독재잖아요. 이게 독, 그, 음, 완고한 어, לבם 마음으로 어, 따라서 אחרי שרירות לבם으로 따르지 않을 것이다. 참 우리도 마음이 완고할 때가 많죠. 음, 음.
세리뿌라. <laughs> 그 경, 경상도 말에 세리다, <laughs> 때리다. 예, 하라. 악한, 악한 마음, 완고한 것을 따라서 어, 행했다지 않을 것이다. 예, 않을 것이다. 예, 그때가 되면, 그때가 되면, 예.
בימים ההמה ילכו בית יהודה על בית ישראל, ויבואו יחדיו מארץ צפון, על הארץ אשר הנחלתי את אבותיכם.
음.
בימים ההמה ילכו בית יהודה על בית ישראל, ויבואו יחדיו מארץ צפון, על הארץ אשר הנחלתי את אבותיכם.
בימים, 바 플러스 ימים이죠. בימים. יום이 날이잖아요. 그쵸? יום에서 바브 가운데 빠지고, 그쵸? 음. 얌에 임이 붙어서 날들 됐죠. 그 날들의 하, 하 המה, המה는 그, 그들이잖아요. 그쵸? הם. 그 해가 붙었으니 그들의 날에, 그 날들에 이렇게 되죠. Those days, in those days. ילכו 그들이 어, 그들 것이다. הלך בית 어, בית 음, 예후다, 예, 유다의 집안이 유다의 집안이 그럴 것이다. 예. 예, 이제 정신 차리고 하나님께 돌아오고 또 하나님만 섬기고 할 때 이제 그날들에 돌아 그 전까지 너희들은 심판이다 이렇게 말이죠. 그래서 그 너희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그 이제 고생 끝나고 이제 이제 돌아올 그때에 ילכו בית אדוני 아 בית יהודה 유다의 집안이 그럴 것이다. על על בית ישראל 이스라엘의 집과 함께. 예, 남북한 통일이네요. 그쵸? 아, 우리나라도 지금 그쵸? ילכו בית 남한이 어, על 어, בית 어, 북한하고 같이 걸어가야 되잖아요. 그쵸? 어, ויבואו 그리고 그들이 올 것이다. בוא는 오다도 되고 가도 되고 여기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올 것이다. 음, יחדיו 함께 יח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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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함께. United. 예. יחד. 어, 하드는 다 함께 먹는 거야. Together. 그래서 together. 그래서 יחד together 하게 하자. מארץ 땅에서부터 מארץ צפון. 예. 차와 포가 있는 나라. 예. 북한 북쪽. 예. 전차 포. 예. צפון. 차폰. 예. צפון 북쪽이죠. 예. 북쪽의 ארץ에서부터 너희들이 이제 오리라. 예. 지금도 이스라엘의 이스라엘 현대 이스라엘 땅에 그 이제 흩어진 이제 그 유대인들이 귀환을 하고 있죠. 보니까 인도에서도 귀환을 하시더라고요. 음, 우리나라도 대한민국도 옛날에 가야 시대에 유, 그 유대인들 이스라엘 사람들이 살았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던데, 음, 저도 김해 김씨인데 <laughs> 김해 김씨, 김수로 왕이 그 유대인이라는 그런 그 유튜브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하여튼 믿거나 말거나, 예, 하여튼 차폰, 차폰에서부터요. 알 하레츠, 아, 아레츠로 아쉐르 그곳은 아, 한, 한, 한네 할레티, 예, 나할, 나할은 <clears throat> 나할은 take possession, 예, 소유하다, 유업으로 갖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렇죠? 유업이 되게 하다, 기업이 되게 하다. 예. 나할이 inherit, 예. 나가 할아버지한테 받은 거, 나가 할아버지한테 받은 유업, inheritance. 예. 음, 그래서 הנחלתי, 내가 어, 유업으로 주리라. 예, הנחלתי. 예. 어, 자녀들 중에서도 유업으로 받는 사람들도 있지만은 그 자식한테 물려줄 거는 아무것도 없고 어, 사진 몇 장 이래 물려줄 가난한 사람들이 많지만 우리의 나할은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렇죠? אשר נחל את אבותיהם, אב가 아버지, 예, 복수형 אבות에 hem이 붙어서 너희들의 הם, 너희들의 아버지들의 어, 아버지들의 그, 그 이게 את가요. את가 with 같이 쓰였네요. 그죠? With나 의, 의 그 inheritance를 예, 나할로 하게 할 것이다. 정확하게 해석이 잘 안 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십구 절 볼게요.
ואנוכי אמרתי, איך אשיתך בבנים, ואתן לך ארץ חמדה, נחלת צבי צבאות גויים. ואומר, אבי תקראי לי, ומאחרי לא תשובי. ואנוכי אמרתי, איך אשיתך בבנים, ואתן לך ארץ חמדה, נחלת צבי צבאות גויים. ואומר, אבי תקראי לי, ומאחרי לא תשובי.
오늘 십구 절까지. ואנוכי 그러나 내가, אנוכי는 내가죠. 내가, 어, 내가 אמרתי 내가 말하였다. 내가 말하였다. 음. איך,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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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איך는 어찌하여, 어, 우리나라 말에 왜, 왜가 있죠. 그 왜를 이렇게 왜 안 하고 왜 이렇게 하잖아요. 그렇죠? 발음 들어갔죠. 예, 왜? 어, 어떻게, 어떻게, 예, 에, 왜? 음, 음, 예. 잠시만요. 이게 지금 갑자기 이 말씀을 하신 이유가 뭘까요? 아, אנוכי, אמרתי, איך, עשיתי, אשיתך, אשיתך는 sheet, 예, sheet는 세팅 하는 거죠. 세팅, set, sheet, put 하다. 예, 보시면은 set, put가 sheet죠. 예, שין יוד טית, 어, שין יוד, 어, תו, 예. שין יוד תו, 예. שית. 그래서 אשיתך 내가 너를 어, 두었다. 어찌 둘, 둘까? 이렇게 됐네요. 그렇죠? 어찌 둘까? 음. בבנים 어, 자녀들에게, 자녀들에게, 자녀들에게 내가 어떻게 두겠는가? 음, 그리고 아, 여기 보니까 예, 개역 개정에는 허다한 나라 둘 중에서 주, 두겠는가라고 했네요. 예.
아, 새 번역을 제가 보니까요. 어, 새 번역을 보니까 조금 이해가 가는데, 그리고 내가 말하였다. 내가 얼마나 너를 아들 중에서 넣겠느냐. 그리고 얼마나 기쁘게 기쁨의 땅으로 상속이 되는 땅을 너에게 주겠느냐. 어, 어, 얼마나 얼마나 주겠느냐. 그런데 너희들이 말을 안 들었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ואנוכי אמרתי איכה אשיתך 내가 주겠느냐. בבנים בנימ에게. 그리고 ואתן 내가 어, 이게 쓰는 이것도 이제 ואתן 미완료네요. 내가 주겠느냐. לך 너희들에게 너에게 ארץ ארץ 땅을 어떤 땅이냐면 חמדה חמדה חמדה는요 어, desire, delight, 예. 즐거운 땅을 즐거움을 찾아 헤매다. 어, 즐거움을 위해 헤매다. 어, 헤매다 왔어요. 예. 우리나라 말에는 헤매다는 즐겁게 헤매다 왔어요. 예. 하여튼 어, 즐거움의 땅 ארץ חמדה의 헤매다의 נחלת נחל נחל은 나의 할아버지가 준 거. 그러니까 heritage. 그래서 נחלת 어, 제비 예. 제비는 아름다운 어, 제비같이 생긴 어, 나의 애인 제비 아름다운 예. 제비, 제비는 <laughs> 제비는 제비인데 <laughs> 제비는 아름다운 예, 제비 아름다운 제비의 어, נחלת 예, 그 헤메다의 땅으로 너희를 주겠는가 אתן 하겠는가. 음, 어, צבא צבאות צבאות는 צבא צבא는 군대 어, 또 어, 이게 무리 뭐 전쟁 그 다음에 어, 해달별도 되고요. 그래서 어, 이것은 이 군대의 나라라고 했네요. צבאות צבאות גוים 나라들 ואומר אבי 내가 말을 하였다. אבי 나의 아버지요. 어, 나의 아버지라 나의 아버지라 어, 나의 아버지라 해가지고 예, 갈로에서 어, תקרא 티, 어, 너희가 부를 것이다. תקרא תקראי לי 나에 대해서 קרא 할 것이다. 음, אבי 나의 나, 아, 나의 아버지 아버지 아빠 나의 아빠 אבי אבי 예, 그렇게 어, 너희들이 말할 것이었는데 ומאחרי 나로부터 לא 음, תשובי 예, 떠나지 않을 것이다. 너는 떠나지 않을 것이다. 요 뒤에까지 다 이렇게 연결해서 봐야 되겠네요. 그렇죠? 음, 돌아서지 않을 것이다. 슈브하지 않을 것이다. 예, 칠칠이오 슈브 돌아가다. 그래서 이게 지금 제가 해석을 읽자면 어, 내가 십구 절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십구 절 너무 글자를 좀 작게 해줘야 되니까 십구 절에 보면요. 십구 절에 개역 개정에서요. 뭐라고 했냐면은 어, 내가 말하기를 내가 어떻게 하든지 너를 자녀들 중에 두며 허다한 나라 중에서 아름다운 기업인 이 귀한 땅을 네게 주리라 하였고 또 내가 다시 말하기를 너희가 나를 나의 아버지라 하고 나를 떠나지 말 것이라 하였다. 이십 절에 그런데 그런데 너희들이 어, 떠났다. 나를 속였다. 이렇게 나오죠. 어, 내일은 이십 절부터 하고요. 음, 어, 이번, 이번에는 이제 예레미야서 삼 장까지만 하고 다른 진도로, 예, 마사 진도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어, 좋은 하루 되시, 되시고요. 음, 히브리어 또 재밌네요. <laughs> 제가 이렇게 공부를 하, 저도 배우면서 공부를 공부한 게 아까워서 이 녹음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혹시 제가 실수를 많이 하더라도 용서해 주시고요. 예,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